들으니까 우리 부산에 이재성 위원장이 있습니다.
이재성. 네. 네.
네, 아, 안녕하세요. 오마이TV 김지호입니다. 아니, 부산의 이재성 부산시당 위원장입니다.
네. 네.
아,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네. 이재성 민주당 부산시당 위원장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예.
아, 지금 제가 어제 충청권에 왔다가 영남권 울산에 오니까 그 열기가 매우 뜨겁습니다.
예.
그리고 부산은 김석중 교육감이 당선되지 않았습니까?
네.
요새 부산 어떻게 됐습니까?
예, 지난 교육감 보궐선거에서 우리 중도 진보 김석중 교육감이 50% 이상으로 당선이 되어가지고요.
네.
가능성을 지금 보고 있고, 하지만 부산이 늘 이렇게 보수 진영의 마지막 단결이 있는 곳이라서 저희들이 이번만큼은 정말 이기는 선거를 하자.
네.
그래서 진정성도 보여주고 정말 절갑함도 보여주자.
네.
이래가지고 하나씩 준비해가고 있습니다. 예.
지금 이제 부산시당 위원장 하신 지 8개월? 9개월?
작년 7월 27일 날 일 시작했습니다.
예.
예.
예, 좀 1년 안 되시는데, 지금 부산 민심, 부산시당 어떻게 바뀌었습니까?
네네. 예. 네. 지금 뭐, 지난 총선 때도 사실은 아주 좋을 거라고 했는데 마지막에 보수 이 단결이 있었잖아요.
네. 결집이 있었죠?
예. 그러니까 부산은 늘 긴장할 수밖에 없습니다.
네.
다만 이제 긍정적인 신호, 아까 교육감 선거도 오고 또 지난 대선이랑 다르게 올해 이제 우리 18개 지역위원장들 같은 경우는 한결같이 이제 예, 특정 후보를 지금 지지하고 있거든요.
음,
그렇기 때문에 지난 대선과는 다르게 잘 갈 거고요.
네.
음,
반면에 이제 국민의힘이 지금 많이 흩어져 있어요.
음,
그러니까 전국에서 한동훈을 지지하는 국회의원이 제일 많은 동네 중에 하나가 또 부산이고, 또 이른바 세계로교회를 배출한 것도 부산이라서,
음, 어, 그렇군요. 네. 아, 손현보,
네.
예, 심지어 국민의힘은 그 시당위원장이 시당위원장 사퇴하고 김문수 지지하고 있고 뭐 그런 상황이고요.
목사. 예, 예, 예. 음, 네. 아, <laughs> 그래요?
또 중간에 이렇게 관망하는 부분들도 보고 그래서 구도는 좋고요.
어, 어, 음, 예.
또 하나는 뭐 이재명 후보부터 해서 우리 유력 후보들이
음,
네.
부산을 위한 공약들을 잘 내놓고 있습니다.
네.
음,
그래서 저희 민주당 후보로 정식으로 이제 그 결정이 되면은 저희 시당도 공약이라는 부분에서는 아주 공세적으로 이번엔 좀 나가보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예. 음, 음,
아, 그 해수부 부산 이전 공약에 대해서 지역 정가에서는 어떤 평가를 내리고 있습니까?
예.
예, 제가 일단 시당위원장이라서 이 코멘트는 좀 어려울 수 있는데 다만
예.
네.
네.
내일 지역의 중립을 지켜야 하는 저를 제외한 거의 모든 지역위원장들께서 해수부 부산 이전을 환영한다라고 하는
음, 음,
아.
기자회견을 준비를 하고 있을 정도로
예. 음,
네.
상당히 고무적입니다.
음, 알겠습니다.
예. 그리고 뭐 늘 이제 e스포츠를 부산의 성지로 가져가겠다라고 하는
음,
네.
부분들이 젊은이들 사이에서는 저는 또
네.
예.
큰 호응을 불러일으켜서
예.
저희 안전을 위해서 소지품 검사
산업과 관광 투트랙으로 가는 것이 부산이지 않습니까?
그렇죠.
진행하겠습니다.
그래서 경제는 역시 민주당이다라는 것이 부산에서도 입증될 수 있으리라고
빨리빨리 입장하실 수 있도록 오른쪽 바구니에 가방과 모든 소지품 올려놓으실 준비
예.
생각합니다. 예,
네.
예.
부탁드리겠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예.
네.
알겠습니다.
아울러 바람개비, 풍선,
뭐.
<laughs>
같은 상품들
<laughs> 이재성 위원장.
이게 우리 시청자 여러분,
<laughs>
공연장
제가
중립을 지켜야 되니까 말하기가
입구에서 2시간
누굴 지지할 수 없는데 제 마음은 아시죠?
애매하잖아. 그러니까. 알죠.
예, 홍길동전에 보면 아버지를 아버지라 못 부르는, 예, 그런
예, 알고 있습니다. 예, 예. <laughs>
아니, 어떤 분 동생 아닙니까?
<laughs> 그런 부분이 있는데 좀 이해해
<laughs>
알겠습니다.
주십시오. 오해하지 마시기
알겠습니다.
네.
바랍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예,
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예, 고맙습니다.
힘내십시오. 이재성
예, 예,
예,
화이팅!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예.
부산시당 화이팅! 네.
고맙습니다. 예.
자, 제가 들어가야 돼요, 이제.
네.
저희 안에서 소지품 검사 진행하고 있습니다.
45분 돼서. 근데 입구가 제가 따로 있나요?
모든 소지품 오른쪽
어디? 아, 저 올라오고 있어요?
네, 지금 올라오고 계십니다. 네.
보관하실 수 있도록 미리미리 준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희가 지금.